정성욱 사관입니다. 아, 오늘 이렇게 참여할 수 있어서 너무 어, 즐겁고 어, 행복합니다. 복음 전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생각해 보면 어, 너무 좋습니다. 근데 복음 전하는 것에 주안점을 그동안 너무 못 맞추고 살았구나 하는 게 후회가 스럽고요. 오늘 우리 진광수 목사님하고 함께 전도해서 너무 즐겁습니다. 어, 많이 배우고 있고요. 어, 함께 어, 하다가 생각나는 분은 어, 이렇게 네발 네발 달린 오토바이, 예, 아주 모시 삼대로 잘 입고 어, 흰 고무신 신고 타고 계신 그 할아버지, 모자도 중절 모자 쓰고 멋쟁이 할아버지더라고요. 우리 진광수 목사님께서 예수 믿으라고 이렇게 어, 저 명함 전도지를 드렸는데 그냥 받으시고 그냥 바구니에다 그냥 넣고 그냥 가만히 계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구경하고 있다가 어, 아유, 오토바이가 너무 좋다고, 혹시 다리가 아프신 거냐고 그러니까 다리가 아프대요. 다리가 안 아파도 이거 타면 참 좋겠다. 너무 멋지다고 제가 그러면서 서서히 접근을 또 했죠.
어.
그래서 또 예수 믿으시냐고 다시 물었더니 <laughs> 가슴이 딱 바뀌더라고요. 그냥 이렇게 한, 한 발 물러섰어요. 물러서다가 아, 시간이 있잖아요. 그 신호등에 걸리는 게. 그래서 이제 우리 지부장님 목사님께서, 김 목사님께서 이야기하신 것처럼 일 번 했습니다. 일 번 하니까 어쩔 수 없이 목을 이렇게 안 쳐다볼 것 같더니 쳐다보고 듣더라고요.
음.
그래서 또 이 번에 들어갔습니다. 왜 인생이, 어, 왜 이렇게 내 마음대로 되지 않지 않습니까? 그러는데 이제 신호등이 바뀌셔서 쌩 하고 가시더라고요. 어찌됐든, 어, 어, 초보치고는 제가 그래도 하려고 하고 있기는 하구나. <laughs> 그래서 감사했고요. 어, 이렇게 주면서 느끼는 것은, 어, 거부하는 사람 혹은 뭐 여러 사, 다양하잖아요. 그런데, 어, 이거라도 바꿔가게 하고 싶은데, 어, 우연히 이제 여자분들 아무 신경 없이 지나가다가 딱 이렇게 다가서니까 깜짝 놀라시는 분이 있더라고. 어, 그러니까 전혀 예상치 못하다가 이제 딱 낯선 남자가 달려서니까 놀란 거지. 어, 그런데 그분에게는 예수 믿으시라고요 하고 딱 주니까 그냥 딱 받으시더라고. 아, 그래서 야, 이제부터 사람들 놀래켜야 되겠다. <laughs> 놀래키는 방법 참 좋겠다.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받아가나 보다. 그 생각을 했습니다. 하여튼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